오늘은 그 신사도 운동이라는 단체에서 많이 주장하는 것들을 한번 비판하려고 합니다. 오늘 다뤄볼 문제는 다윗의 장막이 과연 회복되어야 하느냐, 이 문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어야 한다는 그러한 주장은 잘못된 주장이고 비성경적인 주장입니다. 이 문제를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그 신사도 운동을 하는 그러한 단체에서 다윗의 장막을 회복해야 된다는 의미로서 24/7 기도라는 것을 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24시간, 일주일, 또 혹은 365일 찬양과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겁니다. 24/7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쓰는 그 용어는 24/7 기도를 Harp and Bowls라고 합니다. 이 Harp and Bowls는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나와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책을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라는 구절을 가지고 거문고를 하프라고 하고 금대접을 bowls라고 해서 harp and bowls라는 그 용어를 사용합니다. 자, 이 사람들이 하는 주장은 하프는 뭐냐? 찬양을 얘기한다. 거문고니까 찬양을 얘기한다. Bowls는 뭐냐? 대접이니까 기도다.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 성경 구절을 자세히 보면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문고가 찬양을 말한다면 기도는 향입니다. 향. 대접이 아니라 이 향이 가득한 금대접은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다시 말해서 이 기도는 향이 기도지 대접이 기도가 아닙니다.
자, 이 요한계시록에서는 일곱 대접이 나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와 재앙을 가져오는 일곱 대접인데요. 그럼 이것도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용어를 사용하되 harp and bowls가 아닙니다. 하프와 향이라고 번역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이 유튜브를 많이 보면은 이 24/7 기도, harp and bowl 이런 것들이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요거를 제가 이제 스크랩을 좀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자, K-합이라고 하는 기도실이 있습니다. K-합, 우리나라입니다. 원래 마이크 비클이 IHOP, International House of Prayer를 했는데, 이 우리나라에는 K-합이라는 그것을 모방해서 K-합이 있습니다. 여기 그 K-합 기도실 이용 안내를 보면 harp and bowl이란 요한계시록 5장 8절에 거문고 예배와 금대접 기도를 의미합니다. 찬양하는 기도, 기도하는 찬양을 말하며 이러한 예배와 기도 형태의 근본적인 모델은 요한계시록 4장 5장의 천상의 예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원래 이 IHOP이라는 데서 이것을 24/7 기도를 시작을 했는데요. 뭐냐면 24팀을 만들든지 12팀을 만들어서 하루 24시간 동안 계속 예배와 찬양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그곳에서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이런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24/7 기도와 harp and bowl, 이런 24시간 예배와 찬양을 드림으로써 하나님이 거기에 장소에 임재하신다라고 만일 한다면, 그러면 24/7 기도를 하지 않는 교회는 과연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는다는 것이냐. 이런 그 하나님의 임재의 조건이 24/7 기도라는 이러한 성경 구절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의 성경 구절, 요한복음 4장 23절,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자, 하나님 아버지는 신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이러한 자들을 찾아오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24/7 기도를 드려야만 하나님이 오신다라는 말이 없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자, 구약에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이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 하나님의 성전은 성도들의 몸입니다. 24시간 하루 종일 예배와 찬양을 한다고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임재하신다, 이런 그 성경 구절은 전혀 없습니다. 자, 첫 번째로 다윗의 장막이라는 24/7 예배와 찬송을 회복하는 것이라는 주장은 성경을 잘못 해석한 주장입니다. 두 번째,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는 것은 세대주의에서 이스라엘 회복을 의미합니다. 그런 용어로 많이 다윗의 장막을 회복해야 한다고 쓰는데, 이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단어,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는 것은 성경적인 주장이 아닙니다. 이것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는 다윗의 장막을 회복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이고 최종적인 온전한 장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스라엘의 회복과 이런 그 다윗의 장막을 연관시키는 곳은 세대주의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세대주의에서는 이스라엘과 교회는 각각 다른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 종말적으로 완성되는 하나님의 왕국은 교회를 위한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구약 백성들이 하나님의 왕국을 거부하였고, 이 교회 시대는 이 하나님의 그 구약 백성들 이 이후로 다시 새로 된 새 언약이 아니고 교회 시대는 중간에 임시로 삽입된 시대이다. 그리고 7년 대환란 이전에 휴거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기독교를 대체신학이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스라엘 회복, Back to Jerusalem, 다윗의 장막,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말하는 왕국이라는 킹덤이라는 말은 우리 교회 시대에 이 백성들이 세워지는 하나님의 왕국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왕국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연 다윗의 장막이 성경적인가? 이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의 장막을 일으킨다라는 다시 지은다라고 하는 그 내용은 아모스에서 나옵니다. 아모스 9장 11절 12절에서 나옵니다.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 틈을 막으며 그 퇴락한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저희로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아모스에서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자, 이것이 신약 성경에서 인용된 적이 있는데요. 사도행전 15장에서 나옵니다. 자, 여기에 뭐라고 그러냐면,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퇴락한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라고 사도행전에서 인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아모스 선지자가 얘기했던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킨다는 말은 사도행전에서 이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라는 구절로 인하여 성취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모스에서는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라고 얘기했는데, 사도행전에서는 뭐라냐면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며 함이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선택된 민족이었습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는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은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이 주를 찾게 하려 함이다라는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방인들도 주를 찾게 한다는 그러한 성경 구절을 포함하는 겁니다. 자, 야고보는 이 아모스의 그날이라는 단어를 이후에라는 거고 바꿨고, 아모스의 옛적과 같이 세우고를 다시 지어 일으키니로 바꾸었습니다. 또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야고보가 사도행전에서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컫는 모든 이방인들로 바꾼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제가 옥스퍼드 원어 대전을 인용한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것을 인용한 이유는 여기에 이렇게 성경 사전이나 원어 대전에 이렇게 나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하는 것이 이렇게 성경 주석이나 원어 대전에서도 표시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옥스퍼드 원어 대전을 보면 사도행전 15장에 구약 아모스를 인용한 것으로 다윗의 장막이란 성소가 아니라 그의 보좌를 상징한다. 아모스 9장 11절은 시대적으로 아람왕 하사엘에게 침략을 당하여 숙곳의 영토로 도망간 상태였다. 즉 다윗의 장막을 다시 짓는 것은 다윗의 시대의 영광과 번영을 회복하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의 사역을 예표한다. 즉 메시아가 다시 와서 다윗의 무너졌던 보좌를 다시 짓는다고 했는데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하였다. 여기에서 거하심에에 해당하는 에스케노세는 천막을 치다라는 의미의 동사 스케노의 부정과형이다. 자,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예수님이 성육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심에라는 단어가 천막을 치다라는 바로 그 단어입니다. 자, 즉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을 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사람들 가운데 거하신 예수 그리스도이다. 자, 이게 옥스퍼드 원어 대전에서 아모스 9장과 사도행전 15장을 설명한 것을 제가 요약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성막의 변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막이 없었습니다. 무성전 시대였죠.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날이 서늘할 때 동산에 거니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심에, 이런 구절도 나옵니다. 성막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는 제단 시대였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아담의 후손들이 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 이런 성경 구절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노아가 홍수 후에 단을 쌓고 제사를 지냈죠. 아브라함이 베델 동편 산에서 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고, 이삭이 단을 쌓고 야곱도 단을 쌓았습니다. 이런 제단 시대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성막시대입니다. 이스라엘이 시내에서 율법을 받고 성막을 완성한 이래 솔로몬이 성전을 짓기까지를 우리가 성막시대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성전시대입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한 후 언약궤가 지성소로 옮겼고 백성들은 1년에 세 번씩 성전에 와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회 시대에서 성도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런 고린도전서 3장 16절, 또 고린도 후서 6장 16절에 하나님의 성전이 어찌 우상과 일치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자, 에베소서에서도 나오죠. 2장 그의 안에서 건물받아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제 성도가 바로 성전이 됩니다. 자, 사도행전 7장 46절에서 50절을 보면 이런 귀절이 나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케 하여 달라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시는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나니 선지자의 말한 바 주께서 가라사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뇨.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과 아니함과 같으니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이후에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거기에서 거하신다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신약시대 때 이것은 하나님의 온 세상에 임재하시는, 편재하시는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성전이 과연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냐라고 하는 것이 이제 사도행전에서 나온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옵니다. 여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12절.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여기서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성경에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손으로 짓지 않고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예수님이 성전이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천국에서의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을 보시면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사람들이 저희와 함께 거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장막이 바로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새 예루살렘의 요한계시록 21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전능하시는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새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라고 얘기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되지 않은 크고 온건한 장막이 되는 겁니다. 아까 잠깐 주석에서 말씀드렸던 듯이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심에라는 단어가 스케노우라는 헬라어가 사용되는데 이 단어는 장막을 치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자, 이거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헬라어 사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헬라어 사전 여기 찾아봤습니다. 스케노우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이 단어가 뜻이 뭡니까? 천막을 치다, 거주하다, 거하다 이런 단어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옥스포드 원어대전을 제가 요한복음 1장 14절을 한번 찾았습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말을 직역하면 그는 우리 가운데 천막을 치셨다가 된다. 거하심에로 번역된 에스케노세는 천막을 세우다 혹은 천막에 살다는 뜻하는 스케노의 부정과거이다. 요한이 이 단어를 여러 번 사용했긴 했어도 이러한 사전적 의미는 본문 위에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 자, 이런 귀절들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말해서 다윗의 장막이 회복시켜야 되느냐? 아닙니다. 다윗의 장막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거를 가지고 잘못 해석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과연 24/7 예배가 성경적이냐? 24/7 찬송이 성경적이냐? 자, 이것 제가 책을 뒤져보니까 이 신사도 운동하는 사람들이 역대하 30장 21절을 됩니다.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 울려 여호와를 찬양했으며. 자, 이거는 24/7 예배를 드렸다는 게 아니라 7일 동안 무교절을 얘기하는 겁니다. 무교절 동안 칭송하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이랬다는 그 내용이지 이것이 그 24/7 예배를 드렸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또 여기에 나오죠. 역대상 9장 34장을 그 사람들이 인용합니다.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레위 족장이라. 저희가 골방에 거하여 주야로 자기 직분에 골몰함으로 다른 일을 하지 않았더라. 자, 이때는 소위 성가대 찬송하는 제사장들 가운데서 찬송하는 사람들을 두었는데 이 사람들이 다른 일을 하지 않았다는 뜻이지 24/7 예배를 드렸다는 말도 아닙니다. 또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23장 30절, 역대상 23장 30절에 새벽마다 저녁마다 서서 여호와께 축사하며 찬송하고. 자, 이게 새벽마다 저녁마다 찬송했다는 것이 어떻게 24/7 찬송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성경을 인용하는 것이죠. 자, 다시 말해서 다윗은 24/7 예배와 찬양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는 것이 24/7 예배와 찬양이다. 이런 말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신사도 운동에 하는 사람들이 역대상 6장에서 이런 성경을 인용하는 것을 보고 참 웃지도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 여기에 성경 구절에 뭐가 나오냐면 24반열, 24반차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자, 이 성경 구절을 대면서 이것 봐라. 24반열, 24반차가 있지 않느냐. 이래서 하루에 24시간을 예배를 드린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24반열, 24반차라는 것은 24시간 예배와 찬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1년을 24로 나누어서 1년을 성가대와 제사장이 1년 동안 일주일씩 교대로 사역을 담당했던 순번제도입니다. 이걸 24시간 하라는 그런 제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1년에 두 번씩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24시간 찬양하라는 게 아니라 제사장과 성가대 이 레위 족속들이, 레위 지파들이 1년을 24개로 나누어서 1년에 두 번씩 예배를 드렸던, 담당했던 그러한 제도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것도 성경 사전들을 인용해 봤습니다. 호크마 주석에 뭐라 합니까? 자, 24반열로 조직된 제사장들이 순번을 쫓아 한 주일씩 돌아가면서 봉사했다. 그런데 AD 70년 예루살렘 멸망과 더불어 끝나고 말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가페 서전 성경사전도 보니까 24반차가 뭐냐? 각 반차들이 매년 2주간 동안 성전을 통해서 봉사하는 특권을 누렸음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 제가 보여드리는 이 표에 의하면 1반열부터 24열 반열까지 레위 족속들을 여기에 쭉 열거해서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그 담당을 했던 그 순번을 합니다. 이거 24시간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다윗의 장막을 회복한다는 것은 찬양과 하루 종일 찬양과 예배를 드린다는 말도 아니고 또 세대주의와 같이 이스라엘을 회복한다는 그러한 의미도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전혀 그러한 구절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